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1월 25일 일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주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일요일에도 출근을 했습니다. 왜? 두산에너빌리티의 엄청난 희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요. 제가 주말 동안 분석을 확실하게 했습니다. 엄청난 희소식을 오늘 방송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뉴욕 증시는 불장을 예상하는 차트가 나왔고요. 코스피는요, 2월달 안으로 5300포인트 예측이 가능하다. 이 분석 끝내놨고요. 이럴 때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가 14만원이 나와요. 오늘 이 분석을 꼭 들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 조정시에요, 불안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제가 1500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 우리 주님들이 꼭 보셨으면 하는 1월에 꼭 봐야 될 종목 하나를 오늘 방송에서 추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내일 장이 열릴 텐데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칠 뉴욕 증시 주말 마감을 좀 말씀드려야죠. 뉴욕 증시는 혼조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인텔이 17%나 폭락했어요. 과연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칠까요? 아니요. 제가 분석을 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뉴욕 증시 3대 지수를 봤더니 약보합세로 마감했단 말이죠. 다우존스는 빠졌고 나스닥은 살짝 올랐고 그 다음에 S&P 500은 보합이고, 그러니까 커다란 문제점은 안 발견됐어요. 하지만 뉴욕 증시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인텔의 17% 하락이거든요. 실적 실망감으로 이렇게 매물이 쏟아졌는데, 이런 상황이면은 국내 증시 시작하면은 좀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 반도체 섹터가 그래도 주도주 아니겠습니까? 근데 봤더니 엔비디아는 상승해서 1.53% 상승, AMD는 2.35% 상승, 마이크로소프트는 3.28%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그냥 개인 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걱정이 되는 게 있어요. 미국 원전 관련주 오클로라는 종목이 오늘 3.63% 빠졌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종목 뉴스케일 파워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4.2% 빠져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 월요일날 조정이 올 수도 있겠는데, 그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느냐, 이걸 알려드릴게요. 주인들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요? 추세는 우상향인데요. 만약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폭락을 하려면은 뉴욕 증시, 국내 증시가 하락장 예측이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오늘 분석 끝내놨습니다. 그냥요, 월요일날 조정 오잖아요. 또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목표가 2월달 안으로 14만원 간다는 분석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시고요. 프리마켓에서 빠진다, 아마 반등이 세게 잘 나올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는요, 2007년도 고점인 14만원을 잡아놨습니다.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그 근거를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이 패턴을 기억해주세요. 미친듯이 상승할 수 있는 ascending triangle 패턴이라는 건데요. 삼각수렴을 완성하고 밑에서는 매수세가 계속 붙습니다. 이전 고점을 뚫었을 때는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가 정석인데요. 제가 국내 증시 코스피를 분석해봤더니 목표 지수가 굉장히 높아요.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완성했고요. 미친듯이 이전 고점을 뚫고 날아가고 있죠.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했을 때 기간으로 보시면 2월 말이 되고요. 이 자리에 코스피 5300 도착한다, 이런 예측이 나와요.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아있죠. 아니 뉴욕 증시를 봤더니 이게 웬걸, 나스닥 차트가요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됐어요. S&P 500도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됐어요. 이건 뭐예요? 상반기 불장을 예고하는 패턴이 나왔다. 그럼 뭐예요? 국내 증시 우리의 종목들 더 잘 될 수 있다, 이런 예측이 가능한 거죠. 예시를 들어볼게요. 전 세계를 움직이는 AI 반도체의 대장 엔비디아 차트를 보시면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됐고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 걸 볼 수 있고요. 이 자리를 코스피 300 2월달 말로 봤을 때, 자, 아직도 먹거리가 많이 남아있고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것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보통 이 패턴은 목표가까지 도달한 다음에 이 이후에 조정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3월 감사 시즌도 있고 3월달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조정은 오지만 지금 현재 하늘 꼭대기가 있어요. 그래서 뉴욕 증시, 국내 증시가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엔비디아처럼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종목들은 이대로 끌고 가시면 되고, 제가 정말 1500 종목을 다 뒤져갖고 우리 주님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준비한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요. 더더더 집중해주세요. 제가 종목을 추천드릴 테니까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이런 종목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1500 종목 정도를 다 뒤져야 찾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좋은 종목 찾기가 왜 어렵냐면요, 시총 괜찮아야 되고 5년간 실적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 적어도 거래정지 상장 폐지 위험이 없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그런 위험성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이 기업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예요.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진행하고 삼성이 진행하고 있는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팩토리 중심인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요. 지금 이 기업은 현재 5년간 흑자를 지속하고 있고 실적 추이를 보시면 5년간 폭풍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픈AI가 진행하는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이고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번개 차트 월봉 하단 61선이에요. 이 번개 차트라고 하는 건 매번 나오는 게 아니에요. 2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번개 차트가 나오면 단기간에 100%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기업은 삼성전자랑 쌍둥이 차트입니다. 그 시총 높고 무거운 삼성전자도 이 번개 차트 바닥에서 매집 후에 100% 이상 상승했어요. 5만원에서 10만원 갔죠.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삼성전자 왼쪽 차트와 똑같이 번개 차트가 나왔고요. 지금 바닥에서 매집 중이에요. 이때 삼성전자 매집했던 구간과 정말 흡사하고요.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100% 상승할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주님들, 제 방송은요 10,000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종목명을 방송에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바닥에서 매집 잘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 물량이 해결이 안 돼요. 제가 이 좋은 종목을 망칠 수 없고 지금 고래들이 잘 매집하고 있는 중인데 매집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생각을 했어요. 지금 하단에 제 번호를 심어놨습니다. 010-6504-5572 제 번호인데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이 종목명을 보내드릴게요. 제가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바로 확인하시고 각자가 알아서 매매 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을 잘 노려보시면 우리 주임들의 시드의 색깔과 지갑의 두께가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주인들 문자 보내기 정말 귀찮죠. 저도 귀찮습니다. 문자 받으면 일일이 빠르게 보내드려야 되니까. 왜냐하면 급해요. 이 바닥을 잡아야 100% 수익률이 나는 거지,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잡으면 수익률이 50%밖에 안 되니까. 적어도 지금 바닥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는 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주임들도 귀찮고 저도 귀찮지만은 이 방법밖에 없다는 거. 하지만 우리 주임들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고 주임들은 좋은 종목 받아볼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종목명 보시고 여러분들 네이버 치면은 다 검색이 되니까 정말 매매해보기 괜찮으실 거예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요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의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4개입니다. 별 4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전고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 나고 위에서 잡으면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국내 주식시장 굉장히 분위기 좋을 거예요. 일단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고요. 그럼 반도체 섹터는 2, 3년간 불타오를 수밖에 없고, 지금 앞으로 대한민국 AI factory 구축을 하고 있는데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도 있고, 뭐 반도체, 자동차, 조선, 원전, 전선, 전력, 바이오 회사까지, 그러니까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5년간은요 모든 섹터의 종목들이 잘 될 것이다. 남들이 잘 분석 안 하는 건데요. 제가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 보면 단기간에 20만 원, 2, 3년 안에 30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이게 지금 25년간 이 평행 추세를 이루면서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 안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 자세히 살펴보시면 추세선 중단을 뛰어넘었죠. 보통 이렇게 중단을 뛰어넘잖아요. 상단 만나러 갑니다. 그러면 20만 원, 30만 원 가는 거예요. 앞으로 대한민국 5년의 미래는 밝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대한민국의 미래 잘 들어보셨죠? 앞으로 5년간의 국내 주식시장 분위기 굉장히 좋을 겁니다. 오늘 제가 종목 하나 선물로 알려드렸는데요. 이 번개 차트가 매번 나오는 차트가 아니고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우리 주임들 6504-5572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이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받아보시면요. 빠르게 살펴보셔가지고 우리 주임들 수익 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요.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